오늘은 누사두아를 떠나 우붓으로 가는 날입니다.
Nice, nice place.
누사두아에서 우붓까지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려요.
누사두아를 떠납니다.
발리 한 달 살기 중 첫 열흘을 꾸따, 울루와뚜, 사누르, 누사두아 등 해변에서 보냈는데요. 남은 이십 일, 이제 가장 긴 시간을 우붓에서 머물 거예요.
지금 사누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붓은 발리 전통문화의 중심지일 뿐 아니라 지리적으로도 특색 있는 곳이어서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계속 올라가지.
숙소는 직접 보고 정하려고 첫 육 박만 예약했어요. 이번 영상에선 가성비 최고였던 우붓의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할게요. 블랑코 미술관을 지나 눈에 익은 진입로에 접어듭니다. 약 이십 년 만에 다시 만나는 우붓이에요.
이 뒤쪽으로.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우붓이 좀 시골이었어. 근데 지금 되게 좀 번화했다. 여기가 우붓 왕궁이고요.
Yes, Ubud Palace.
여기 뭘 새로 짓고 있네.
Yeah.
여기 지금 pasar.
Before on the right is Ubud Market.
어, 시장? 어.
야.
차가 막혀 숙소 근처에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Two minutes.
웬만한 곳은 걸어서 이동 가능한 중심가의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야, thank you. 찾았다. 여기입니다.
보게하우스를 소개합니다. 네 개의 객실이 있는 게스트하우스예요. 방은 깨끗하게 정돈돼 있었고요. 샤워 공간이 넉넉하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네요. 가구는 화장대와 협탁, 옷장이 있습니다. 엘지 에어컨이 잘 작동됐고요. 탁자는 밖에만 있어요.
네, 옆집이 좀 떨어져 있어서 예, 독채 느낌입니다.
내 집처럼 편안한 느낌의 숙소랄까요? 수영장은 없지만 귀여운 마당이 있고요. 캐리어를 올릴 데가 없고 티비, 냉장고, 드라이기가 없지만 이 가격에 만족합니다. 시내 한복판인데도 조용하다는 게 또 장점이에요. 우붓 집 구조를 한번 볼까요? 다시 들어가 볼게요.
대로변이지만 집이 안쪽에 있어서 조용합니다.
네, 지금 아침을 여기는 갖다 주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보게하우스의 최고 장점은 직접 갖다주는 아침 식사였어요.
지금 과일이 왔고요.
우붓 지역 숙소가 조식이 대체로 괜찮지만 개중에서도 이 집이 최고였죠.
과일을 종류대로 다양하게 줍니다.
용과 파파야, 파인애플, 바나나, 수박, 레몬 여섯 종의 신선한 과일을 줍니다.
그리고 나 이거 파인애플도 호텔 거보다 더 신선한데.
토스트도 괜찮았어요.
네, 오믈렛과 바나나 팬케이크 왔는데요. 음, 오믈렛을 전처럼 부쳐주는구나. <laughs>
그래도 만족합니다. 샌드위치도 맛있습니다. 토마토, 달걀, 오이, 상추 골고루 들었어요. 정성 들여 가져다주는 조식에 아침마다 행복했답니다.
네, 오늘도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카페에서 이 정도 먹으려면 만 원을 훌쩍 넘기는데요. 이 모든 게 포함된 가격이 일 박 만 육천 원이었어요. 이 정도면 가성비 최고 숙소지요. 보게하우스 덕분에 우붓 첫 일주일을 편안하게 시작했습니다.